야, 여기 짱이 누구야? 너야? 옥상으로 따라와. 다들 학창시절 때 다 일진 있었잖아. 다 일진 애들.
그죠, 그죠. 반에 이제 소위 잘 나가는 그런 친구들.
맞아. 잘 나간다 하죠. <laughs> 저 옛날에 일진에 대한 환상을 가진 적이 있는데 초등학교 때인가?
네.
엄마가 그때 뭐 만화책을 빌려. 순정 만화책. 근데 그 순정 만화책 이름이 잘 나가는 그놈들에겐 뭔가 특별한 것이 있다.
아, 아.
아, 근데 그 진짜 대박이야. 그 내용이 뭐냐면 일진, 이진, 삼진, 사진 이렇게 있어. 일진의 여자가 있는데 뭐 얘네들이 얘를 건들면 얘는 죽는 거야 이제. 그거에 아 진짜 일진 멋있구나. 초등학교 때 막 몰려서 노는 게 일진이다.
맞아, 맞아. 사람 수가 많아야 돼.
그래서 근데 또 웃긴 게 뭐냐면 그쪽 무리에 같이 어울리고 싶어하는 애들, 그런 애들이 나였는데 집이랑 초등학교가 진짜 3분 거리였어.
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 아,
근데 애들이 모이는 장소는 우리 집보다 한 5분 정도 더 위에 있는 곳이야. 근데 맨날 등교할 때마다 거기서 모여서 가는 거야.
아, 모여서 오는 거구나.
가가지고 또 저 위에 올라갔다가 애들끼리 모여가지고 또 그때 내려오는 거야.
나 초딩 때 이제 그 같은 계열 중학교가 바로 옆에 있었거든?
응.
근데 갑자기 부왕 하더니 그 오토바이를 타고 등교를 하는 거야, 학생이.
중학생이.
응. 난 그거 보고 초딩 때 어린 마음에 아, 중딩이 되면 다 저렇게 오토바이를 <laughs> 탈 수 있나?
간땡이가 부었노. 와.
아, 그리고 항상 일진들 보면은 오토바이 항상 혼자 안 타고 뭐 뒤 여자 있거나 이래서 막 따로 아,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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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아니, 한 4명 타야 돼, 이렇게. 약간 좀 순딩순딩한 다니는 초등학교가 있고 좀 날라리가 있다고 소문이 난 초등학교였어. 근데 우리가 뭐라고 갑자기 막 걔네랑 시비 붙어가지고 언제 뭐 어디 앞에 무슨 무슨 공원으로 와라 이러면서 막 갔대. 우리는 우르르 막 가가지고 있다 얘가 막 갔는데 딱 걔네가 하는 말이 야, 대가리 칠 거면 나가라 이런 거야. 그래서 개 무서워가지고 그 약간 좀 이런 애들 있다 얘가.
뭐야.
그래서 무슨 갔대. 가고. 근데 걔네 진짜 무섭다. 뭐 어떻게 초등학교 애들이 그렇게 하지? 막 무릎 꿇고 있다 이거.
어?
근데 또 웃김. 이거는 그 후에고 그 전에 있다 이거. 그 순딩순딩한 애들끼리 가는 그 학교가 두 개가 있었어. 어차피 똑같은 애였다 얘가. 나라면서 그 어디서 구했는지 모르는데 무슨 파이프 같은 거 놀이터에서 막 들고 와가지고 막 이거 뭔지 알지?
어?
거의 막 키스할 듯이 이렇게 막 이렇게 가는 거 있다 이거.
아, 중간에서 아, 하지 마, 하지 마.
하지 말라면서 아 하면서 아 하면서 절대 안 때림. 아 이러다가 이러고 갔대. 이러고 갔대.
일진들 패션 보면은 마스크 이렇게 코로나 되기 전에도 일회용 마스크 이렇게 하거나 검은색 일회용 마스크 막 이런 거 하거나 아니면 그래 안 돼 이쪽 한쪽만 해가지고 그렇게 하고 다녔어 난.
응. 아베크롬비 홀리스터 딱 붙는 그거를 꼭 입었어야 했어. 후드 집업.
아,
노페도 노페 꼭 패딩 색깔 나중에 겹치면은 이거 내 색이라면서 이거 내 색인데 왜 니 왜 입냐면서.
맞아 맞아. 그 무지개색으로 다 했었어. 빨주노초 파란보 해가지고.
맞아 맞아. 실해.
맞아, 치마 레깅스. 그 치마 레깅스 항상 회색깔이 제일 많이 입었어.
맞아. 약간 그 하고 위에 약간 후드티 쨍한 색깔 입고.
아, 맞아 맞아. 그 다음에 여기에 저지인데 약간 저지 끝까지 이렇게 올리는 거 알지?
현빈이야 뭐야.
그때였어 그때였어. 근데 여기 치마 레깅스 여기다가 주머니에 꼬리빗 있잖아.
아 맞아 맞아 맞아. 아 맞아. 꼭 형광색 이런 색이었어.
그거를 아 맞아 맞아.
뒤에 꼭 뿌려줘야 돼.
그래가지고 아 맞아 맞아. 나랑 내 친구들은 화장을 그 얼짱시대로 배웠거든. 이렇게 흔녀 훈녀 만들기 해가지고 되게 흔한 여자 한 명 데려와가지고 이렇게 화장하는 거예요.
맞아.
이렇게 해가지고 막 아이라인 여기까지 그리고 렌즈 같은 거 이제 일진들 보면은 이제 이 흰자가 안 보일 정도로 큰 비속어로 개눈이라고 하는 렌즈가 있어.
맞아. 맞아.
회색깔 아니면 파란 색깔 그런 거 딱 끼고.
그때는 개눈 되는 게 유행이었어. 근데 지금 보면 약간 곤지암의 그 귀신 아나? 그 검은 동자밖에 없는 거?
아 이거 무서워 진짜.
그 느낌 나.
응.
진짜 이상함.
응.
나.
그리고 뭐지 카카오 스토리 이런 데 보면 이제 1등들끼리 막 뭐 칠공주 뭐 뭐 한날 해가지고 막 자기들끼리 막 또 댓글 거기 칠공주 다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졸업 앨범 쓰잖아.
아, 맞아.
그 졸업 앨범 마지막에 이제 마지막으로 친구들에게 한마디 하면 돼. 칠공주 영원하다.
아니, 우리 중딩 때 페북 저격이 진짜.
응. 맞아, 맞아, 맞아. 막 그런 거 알지? 아, 뭐 오늘 막 어떤 뭐 X년 막 뭐 같다 이렇게 올리면 댓글에 알지 무조건.
맞아, 맞아.
뭐야 카톡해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아, 야, 뭔 일이야? 괜찮은 거야?
어떤 년이야?
페메해, 페메.
어떤 년이야?
다, 어.
카톡하긴 뭘 해?
그니까. 이미 그 댓글 단 애들은 이미 알고 있는 애들이면서.
어. 중학교 때 버스를 타고 항상 등교를 했었는데 근데 한 번씩 형들이 탈 때가 있었거든. 그 형들이 없을 때는 막 버스 뒷자리에 앉아가지고 막 하면서 그때는 또 휴대폰이 용량이 적어가지고 전자사전에 노래를 넣어 다녔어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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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막 TTL 이런 거 막 틀고 <laughs> 노래 부르면서 애들끼리 막 그러고 있었거든.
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
근데 그 형들이 탈 때가 되잖아. 애들이 눈치를 쓱 봐. 커튼 딱 걷어가지고 그 형들이 쌍둥이라 가지고 쌍디 쌍디 이래 불렀거든. 야, 쌍디 왔나 쌍디 있나 쌍디 있나 이렇게 하다가 이딱 하면 야, 쌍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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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막 우르르 막 뒤에서 다 내려오는 거야.
아,
그래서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막 이러고 있어.
아.
버스를 원래 일진들이 맨 뒷자리 타잖아. 그 내가 한번 자리가 없어가지고 맨 뒷자리 앞에 앉았거든. 솔직히 눈치는 보였는데 그래도 앉아서 가야지. 갑자기 내릴 때 어떤 형들이 둘이서 와가지고 딱 명찰 쓱 잡는 거야. 이름 딱 보더니 막 조지환 하면서 내 얼굴부터 발끝까지 막 이게 훑어 한번 막 이렇게 보다가 쓱 가는 거야. 그때 솔직히 좀 너무 무서웠거든.
응.
아유 보고 있나?
비방하려는 게 아니라 그때는 뭐 거의 그 친구들이 유행을 선도했지 하면서 동가야 대상이었지.
맞아. 그 동경의 대상이 되기도 했고 잔도 동경했다잖아.
아, <laughs> 근데 괴롭히지 마요, 친구.
아 맞아요.
나중에 꼭 되돌아온다, 진짜. 그냥 다 같이 밥 잘 먹고 열심히 공부하고 공부하기 싫으면 다른 걸 찾고.
그래 어 그래. 아, 나 때는 말이야.
왜?
<laughs> 으이.
그러다가 뼈 고생한다.
그래.
<laughs>